흰 구름 너머 새로운 계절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녹음 우거진 산길을 달리는 이는 빙기실 마을 터줏대감 서재석 씨.
여기 해발 몇 고지나 돼요?
여기가 한 600 정도 보여드릴게요. 아니, 사람 살기 진짜 좋아, 이쪽이 그냥.
대체 이곳에 어떤 보물을 숨겨두었기에 깊은 산중에 철문까지 달아놓은 걸까요? 아내 미자 씨도 보물을 확인하러 왔다는데요. 이 너른 숲에서 부부가 애지중지 키우는 건 다름 아닌 산양삼.
이거는 이제 10년째 되는 삼밭이네.
10년이요?
예, 예.
요 밑에 이게 제일로 잘 되는 자리인데 여기가. 이게 이제 대행삼이거든. 크기가 인삼 수준이지, 지금은. 진짜 많이 컸네. 이게 큰 거는 되게 조심스러워. 우리가 멀리 가 있으니까는. 이 돌이 많아, 뭐, 땅이 지금 오히려 캐기가 수래.
산에 씨앗을 뿌려 자연 그대로 키우기 때문에 같은 연수라도 크기와 모양이 제각각이랍니다.
이 정도면 된 대물이 이게.
대물이에요.
예.
신받다네 완전히.
이제
내두가 긴데 그래도 이것도.
보통 10년 이상 키우는데요.
내두가 길지.
내두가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옆머리부터 여기까지 이거 내도록 연수가 이제 해마다 한 마디씩 그래 나온다.
연수가 되면 이 뒤 미가, 이 미라 그러는데 쌈뿌리 뒤에가 쭉 빠져야 돼. 이게 자꾸 길어져요, 이게. 대신 순은 해마다 자꾸 줄어들고 지금. 작년에는 순이 한 요 정도 됐었는데 이게 이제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순은. 뿌리는 계속 가고. 5배 되나? 이게 몸통이 크면 무게가 엄청 나가거든요, 이게.
잎과 줄기, 열매의 약효도 맛볼 수 있는 여름 산양삼이 인기. 부부도 한아름 캐서 돌아갑니다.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러다 뭐 하나 좀 하고.
부부의 집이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마당에서는 재석 씨가 손님들과 함께 가마솥과 씨름 중인데요.
자,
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가까이 지내는 이웃끼리 백숙을 끓여 먹기로 했답니다. 해서 아침부터 산밭에 다녀온 거라네요.
그래갖고 나중에 건져내야지. 언제 삶을 거라. 물을 좀 더 넣을까?
물 모자라는 거 아이가?
그래, 물을 좀 더 넣어줘. 이거는 산삼은 예전부터 뭐 인삼 같은 걸 다 삶을 때 많이 넣잖아요. 근데 산삼을 넣으면 향이 훨씬 좋지요.
함께 먹는 올해 첫 여름 보양식인 만큼 아낌없이 재료를 넣어줍니다.
물을 좀 더.
백숙이 푹 고와지기를 기다리는 사이
잘해야 되지.
아유,
나가는데 그 잘못 태어나면 그.
그러니까 연습을 좀 해야지.
자, 재롱잔치 시작!
큐 사인과 함께 무술을 선보이는 재석 씨. 결혼 전 산사에서 배운 실력이라는데 어제까지 수련한 듯 기세가 짱짱합니다.
다 잊어버렸어요.
아궁이 불 앞에서는 별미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동네 잔칫날에나 맛볼 수 있다는 닭 모래집 구이입니다.
아, 중간에 자들이 뭐 고려장한다 해갖고 내 몰라, 나 우리 줬어.
높은 산에서만 난다는 귀한 나물 맛보는 재미도 이 계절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이거 삼진이 이거 병풍대입니다.
이거 무슨 잎이에요?
병풍대.
만져 조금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막 옆으로 좀 삶아.
이거는 그 한 해발 한 1000m 이상 정도 올라가야 나거든요. 근데 이런 데는 안 나요.
싸갖고 그러면. 아이고, 이런. 맛있게 드세요.
그거는 여 쓰라니까.
아이, 진짜 맛있어요. 이거 나중에 싸 먹으면. 우리 집사람은 이걸 그냥 환장을 해.
그 다른 술 있잖아.
사람 모두가
모래집 구이로 입맛 돋우는 사이 쫄깃하게 푹 삶아진 산양삼 백숙.
아이 뜨겁다 그 손 들어가면. 그래가 나 앉아봐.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새 계절을 맞는 잔치 준비로 분주합니다.
보신 단디한다.
어?
술이 단지채로 나온다. 이거 봐라.
아, 이거 뭐예요?
아, 사냥.
이건 이제 산삼술 담은 거예요.
산삼주도 나오고.
싱그러운 초록빛 나무 아래 차려진 초여름의 성찬. 자연이 내어준 귀한 것들이 가득 담깁니다.
지금 마누라하고 여지까지 챙기네.
예, 이건 곰치, 이거는 엄나무순 뭐 여러 가지 나물 이런 거 넣고, 이건 가죽입니다.
좋아진다.
가죽, 예, 이래갖고 싸 먹으면 산삼도 넣어도 됩니다. 아, 이거 산삼, 예.
이거 생거 넣어야지.
입안 가득 퍼지는 쌉싸래한 맛. 계절이 바뀌는 줄도 모르고 지내는 도시의 삶과 달리 새로운 계절을 마음껏 느끼는 게 산골살이의 즐거움입니다.
제일 좋아, 우리 마누라. 이 맛에 사는 게지 뭐.
야, 매끈하니까.
이제 가끔 한 번씩 이래 하거든, 뭐, 동네에서.
급해가지고.
전에는 뭐 돈 때문에 막 했는데 지금은 돈이 없어도 뭐 햄도 있고 맛있는 음식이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게 내 행복이라.
그럼요, 그게 삶의 진리죠.
Sleep, lay me down and hold me closely in your arms.
이웃들과 점심을 나누고 집 앞 계곡으로 오붓하게 산책 나온 부부.
Please promise me that when I wake up
올라가면, 저 계곡이 기가 막히지.
물소리 우렁찬 빙기실 계곡은 거창에서도 손꼽히는 청정지역. 매년 이곳에서 여름을 보낸 부부에게는 추억이 흘러넘치는 곳입니다.
그 다이빙도 하고 그냥. 옛날에 뱀장어가 많았는데 요새는 안 올라오네.
여기 사람들은 뭐 놀러 가면 저 삼천포 쪽으로 이런 데 많이 가거든요. 갔다가 올 때 되면 저 입구 들어오면 여기같이 좋은 데 없다면서.
시원한 오미자 차로 오랜만에 데이트 기분 내보는 미자 씨와 재석 씨. 산다는 건 어쩌면 작은 행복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일 아닐까요? 쨍 하고 맑았다가도 후두둑 소나기가 쏟아지는 여름날. 비가 그치자
한 번에 끝내버려야 되는데 이게
땔감 준비로 재석 씨가 분주합니다.
나무 자른 사람이 제일로 대우를 받아, 시골에서는. 나무 못하면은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어. 돈 많아도 소용없어, 여기는. 겨울 되면 나무 나르는 길이.
아, 지금 여름이잖아요. 여름에도 이제 비 오고 서늘하면 떼야 되니까는.
이렇게 여름에도 이렇게 추워요?
아, 여름에 추워요. 그런 게 이거 안 없애고 일부러 놔두는 거라니까. 추운 날 일하고 와가지고 비 오고 하면은 갑자기 추워지면 불 떼야 돼요.
녹록치 않은 산골살이지만 그 어떤 왕복 부럽지 않습니다.
26년 됐지요. 예. 근데 이게 이제 흙집이 좋은 게 이게 이제 26년 동안 놔둬도 전혀 빛깔이 안 변해, 이거는. 이거는 그 옛날에 술 도구로 썼다 하는 것 같더라고. 이게 앞바지락 하지 아마. 이게 앞바지라고 하는 집사람이 이제 이런 걸 골동품 종류를 좋아해요, 이거는.
오래돼 더 멋스러운 부부의 집.
이게 내가 자는 방인데.
주무시는 고양이가 있네?
<laughs> 저는 계속 나하고 함께 자는 놈이에요, 저는.
아, 그래요?
무슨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아이고.
2년째 동거 중인 반려묘, 아내 빈자리를 채워줬답니다.
이거 내가 가만히 있어요. 그 마누라 아파가지고 저쪽 병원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심심해가지고 이놈하고 이제 이게 있은 게 조금 친구가 되더라고, 이게.
독학으로 익힌 기타 연주는 재석 씨의 산중 취미. 소나기 내리는 초여름날 오후 쏟아지는 비 사이로 낭만이 흐릅니다. 재석 씨의 취미 생활이 한둘이 아니네요.
제가 하라고 그랬어요, 스님들.
고소도 치고 다닌다.
고스톱 치고 놀러 다니지 말고. <laughs> 그것이 뜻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이 글자 낱자로 뭐 가지고는 이게 풀이가 안 되고, 우리 이제 배우던 거는 되지. 조롱
이건 무슨 뜻이에요?
3일 수심 천재보, 백년 탐물 일조진. 이게 이제 원희엽 스님이 쓴 건가? 3일 동안 그 마음 공부한 그 수행한 그거는 천년의 보배가 되고, 100년 동안 이게 쓸데없는 생각하고 욕심내고 한 건 하루아침 티끌이다, 그 소리.
욕심 없는 소박한 삶.
아이고, 이 남자들은 요런 일은. 아,
이곳에서 30여 년 세월을 보내며 마음에 품은 글귀입니다.
잡을 때 깎여갖고.
여기 뭐라 그래? 골뱅이라 그래. 다슬기라 그래.
고동, 고동.
고동, 고동이라 그래요.
고동이라고 그래요.
한여름 돼야 많이 잡아요. 이제 수경 쓰고 들어가면 바닥에 콩처럼 널리거든.
전일정이라는 말이 어디서 가죽나물, 가죽, 순, 예, 또 부추 이런 거 뭐 주위에서 나는 거 넣고 전 부쳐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다슬기 조갯살 대신에 예, 이거 넣고
다슬기 넣은 부침개는 흔치 않죠?
금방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재료로 야채가 많이 넣어야 전이 부드럽거든요.
비 오는 날 이만한 주전부리가 또 있을까요?
밀가루 만 넣으면 전이 뚝뚝해가지고 맛이 없어요.
잘하네.
뚝딱 하고 만들어낸 여름의 맛.
다슬기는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는데.
왜 있나, 이분들.
이 부침개 한 점에 숲과 계곡이 모두 담겼습니다.
맛있어요. 가죽 향도 나고. <laughs> 남 드셔보실래요?
네, 좀 이따 먹을게요. 먼저 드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요, 좀.
비가 그치자 재석 씨가 집 뒷산으로 향합니다. 들쭉날쭉 소나기에 비에 약한 벌들이 무사한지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버려둔 벌통에 벌이 들면서 공짜 꿀을 얻고 있으니 보살펴야죠.
이제 완전 오리지널 꿀이거든, 이거. 꿀 먹기 굉장히 힘들어요.
숲이 우거진 산골에서 여름에 따는 꿀은 양도 많고 맛도 좋답니다. 덕분에 누구보다 먼저 달콤한 꿀을 이 계절에 맛보고 있는 아내.
좋은 거 해가지고 마누라 먹여야지, 그냥.
남편이 건넨 사랑이니 달달하겠죠.
향이 좋다. 안 그래도 지금 목도 아픈데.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숙청이나 똑같아요.
여름 산의 귀한 선물입니다.
좋은 꿀일수록 단맛이 좀 덜해. 향은 강하고.
올해 꿀은 좀 어때요?
여기는 괜찮지. 여기는 뭐 해마다 똑같아요. 꿀은.
어떤 맛이에요?
진짜 꿀맛이지. <laughs>
오늘도 꿀처럼 달콤한 부부의 시간이 흘러갑니다.